아, 그럼 나 이제 필요 없는 거 아니? 왠지 다들 알더라고. 오자마자 하루차 괜찮냐고 물어보고 방탈출 재밌었냐고 물어보고 다들 알더라고. 왜 알지? 했더니 하루 늦잠이가 먼저 방송했구나?
루잠이 늦잠 형아 자리를 뺏고 그 뒤를 이어나가는 거야.
루잠이가 누군데? <laughs> 누굴 부르는 건데 둘 중 한 명만 말해. 루잠이가 누구냐니까? 나 진지해.
저 방금 교통사고 당해서 기억을 잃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<clears throat> 하루랑 아침에 같이 방탈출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가는데 공포 테마를 가기로 했거든요. 공포 방탈출을 가기로 해가지고 둘이 가면은 좀 뭐랄까 브로맨스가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헛된 기대감과 함께 늦잠이를 불렀어요. 그런 일이 일어나면 큰일 나니까요. <laughs> 그래서 늦잠이를 불러서 셋이서 이제 방탈출을 갔어요. 이번 방탈출은 진짜 그 뭐지? 저는 한번 플레이했던 테마고요. 이제 사람이 나와서 막 연기 하고 진짜 롯데월드나 에버랜드에 있는 귀신의 집 있죠? 그거랑 방탈출이 합쳐졌다 생각하면 좀 그치, 귀신의 집 같은 그런 테마였어요. 어, 실제로 분장한 사람들이 몇 명 나와요. 그래서 되게 재밌게 플레이하고 왔습니다. 뭐 내용 자체를 제가 스포할 순 없는데 아무튼 서울에 있는 그 뭐 땡땡땡 방탈출을 다녀왔고요. <laughs> 어, 그 뭐랄까 나는 이제 들어갈 때 얘기했거든. 저는 이미 한번 플레이했던 사람이라고. 근데 옵저버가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봤는데 아쉽게도 옵저버는 안 되더라고. 옵저버는 안 되는데, 음, 음, 음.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연출을 나한테 안 하고 전부 다 저기 하루랑 늦잠이었다는 거야. 옵저버 뭐냐고요? 한번 플레이한 사람은 그냥 그 금액 안 내고 플레이하는 거.
한번 플레이했다는 게 인증이 되면은 그 사람들 데리고 오면 최소 인원을 데리고 오면은 그러니까 플레이할 수 있는 최소 인원을 데리고 오면은 요금 안 내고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방탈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교라고 하죠. 포교. 그러니까 난 이제 이게 재밌었지만 내 친구도 데려오고 싶어. 근데 친구들을 내가 데리고 왔는데 이제 나도 요금 내고 들어가기 힘들잖아. 그래서 한번 플레이했던 거는 옵저버 되는 곳들은 이제 금액 안 내고 들어가서 친구들 포교할 수 있죠. 근데 아쉽게도 그 매장은 이제 옵저버가 지원하지 않아서 그냥 금액 내고 들어갔고요. <laughs> 아무튼 근데 미리 말해놔가지고 각종 연출을 나보다는 늦잠이랑 하루 위주로 막 <laughs> 재밌었어요. 그래서 보는 재미 있었고 뭐랄까 하루는 되게 엄청 만족하고 늦잠이도 나름 만족한 듯 해요. 내가 뭐지? 그 연기하시는 분이 나한테 연출을 걸려고 왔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쉿 하면서 저 한번 플레이 해본 사람이 저 말고 저기 있는 애한테 가가지고. 아, 왜냐면 나는 모든 연출을 다 아니까 솔직히 무섭진 않았거든. 되게 재밌게 플레이했거든. 그냥 오히려 좀 테마 곳곳에 있는 인테리어 같은 거 더 뭐지? 집중해서 보고 장면 하나하나 좀 더 집중해서 즐기고 그러고 왔단 말이야. 약간 그 알지? 드라마 한 번 보는 거 두 번 보는 거 다른 거. 영화도 한 번 보고 두 번 다른 거 다르잖아. 그 감정이. 방탈출도 그래. 처음 플레이할 때 두 번째 플레이할 때 그 느끼는 감정이 달라. 진짜. 난 그런 재미로 보고 왔어. 음. 그 흔히 흔히 그런 것 중에 유명한 게 그거 있잖아. 그 나는 내일의 너를 만나고 너는 내 오늘의 나를 만나. 아, 근데 어제의 나를 만난다? 아, 어제의 너는 내일의 나를 만난다? 아무튼 그거 알지? 그게 첫 번째 볼 때는 남주의 시점에서 보게 되고 두 번 볼 때는 여주의 시점에서 보게 되잖아. 똑같은 영화인데. 알지, 알지, 알지. 일본 영화 맞아. 아, 나는 내일 어제의 너를 만난다. 맞아요. 저 좋아하는 영화예요. 한 6번은 본 것 같아요. 리얼로. 오세이사 보고 싶은데. 아무튼 그거 같은 느낌이었어요. 두 번 보니까 두 번 보는 거에 대한 또 이런 느낌이다. 그러니까 방탈출도 그런 게 좀 있어요. 진짜 갓테마들은 그런 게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그렇게 이제 방탈출을 갔다가 어.